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2월 14일에 Palantir의 CEO인 Alex Karp가 2월 17일에 있을 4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주주들에게 보낸 서한을 정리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팔란티어를 창업하게 된 배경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이는 이전 인터뷰에서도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는 처음 회사를 창업하였을 당시에는 미래가 아주 불투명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시작했을 때 직원은 단지 5명이었으며 회사 설립의 목표는 국방 및 정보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소프트웨어가 없는 정부 조직을 돕기 위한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러나 20년이 지난 지금은 그들 자신들만의 독특한 소프트웨어 개발 카테고리를 만들었으며 그들의 잠재력은 여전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소프트웨어가 앞으로 모든 기업의 가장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이고 기업들이 경쟁자들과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유일한 해자는 소프트웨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부분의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투자금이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형 기관의 기본적인 수요를 해결하는 서비스를 개발할 수 없거나 관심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부분의 회사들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상품화되도록 제품을 만듭니다마는 이러한 제품들은 그들이 제공하려는 기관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이러한 대부분의 다른 회사와 비교할 때 팔란티어는 기본적인 요구 사항을 필요로 하는 조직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보유하고 있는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라고 카프는 설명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그러나 그러한 업무를 처리하기에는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수만 개의 데이터 테이블을 분석할 목적으로 수백 개의 구성 요소로 구성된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구축하고 각 행에 수십억 개의 데이터를 포함하는 것은 엄청난 기술적 과제를 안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란티어는 장기적으로 플랫폼을 개발하고 개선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카프는 그들이 구축하는 것의 중요성과 도전 정신을 설명한 후 그는 소프트웨어 개발자와 소비자 사이에 불일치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개인정보로 수익을 창출하고 오로지 이윤을 남기기 위해 존재하는 소프트웨어 제품을 구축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소프트웨어 플랫폼의 대부분은 플랫폼에 광고할 목적으로만 제작되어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팔란티어는 자신의 독특한 기술이 아닌 데이터로 수익을 창출하는 비즈니스 모델을 거부했습니다. 그 결정으로 회사는 소프트웨어 본연의 특성에 초점을 맞추게 되었고 팔란티어가 추구하는 소프트웨어의 가치라는 것은 고객 데이터를 이용하고 광고 회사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대신에 소프트웨어가 할 수 있는 일과 어떻게 소프트웨어가 고객을 돕는지를 찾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고객 데이터로 수익을 창출하는 대신 세계적 수준의 소프트웨어를 구축하려는 것이 팔란티어의 목표입니다. 그는 미국을 위해 봉사하는 것을 굳게 믿고 있으며 국가 방위를 돕겠다는 그들의 약속이 어려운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기술 덕분에 많은 생명이 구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들이 국가를 유지하고 홍보하는 정부기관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 소프트웨어를 개발한다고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이번 편지에서 카프는 4분기 실적이 어떨지에 대한 어떠한 암시나 힌트도 제공하지 않았으며 내용은 그의 인터뷰에서 우리가 전해 들었던 것입니다. 단지 이번 편지의 첫째 이유는 미국 국방 및 정보국에 봉사하기로 한 팔란티어의 결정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란티어가 주주들에게 연례 서한을 발표한 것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물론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은 팔란티어가 정부에 봉사하려는 목적에서 벗어나 상업 이윤에 더 집중하도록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편지 내용을 볼 때 CEO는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이 팔란티어에게 강요하는 것을 따를 의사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 시기에 팔란티어는 회사가 시장이 원하는 대로 성과를 내지 못하는 이유를 조기에 변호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4분기 실적 결과는 무엇이든 카프는 시장이 수익 결과에 대해 너무 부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도록 팔란티어가 여전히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며칠 동안 레디트의 월스트리트 베트에서 팔란티어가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다가올 어닝 뉴스는 투자자들이 실적 발표하기 전에 주식을 펌핑하는 촉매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2월 17일 목요일 실적 발표를 지켜보는 투자자들은 몇 가지 재무 목표를 염두에 두고 싶어 할 것입니다. 월스트리트 컨센서스는 팔란티어가 2021년 4분기에서 4센트의 EPS를 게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4억 1,800만 달러의 매출은 2021년 4분기에 대한 현재 추정치로서 이는 전년 대비 약 30% 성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2021년 전체의 경우 전년 대비 약 32%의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팔란티어의 가이던스보다 약간 앞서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미국 소프트웨어 회사가 2022년에 대한 강력한 전망을 제시하면서 이러한 추정치를 쉽게 상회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2021년 연간 수익을 발표한 다른 회사들에서도 보았듯이 주식시장의 팔란티어에 대한 평가도 2022년 가이던스에 좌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